진짜 수능이 얼마 안 남았네요. 긴장돼서 오돌오돌 오돌뼈가 되도록 떨고 있나요? 걱정 no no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하는 세 가지만 시키는 대로 하면 수능날 긴장해서 시험 망칠 일 네이버 절대 없습니다. 아무도 말해준 적 없는 저만의 비법 공개할게요. 그 비법은, 친구들 어서 오고 바로 시작해보자. 님들도 아시다시피 적당한 긴장감은 괜찮아. 시험 보는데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그런데 문제는 수능이 너무 커다란 진격의 거인급 시험이라는 거지. 수능이 너무 커다란 몬스터 녀석이라 긴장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음. 오늘 난 이 커다란 몬스터를 작고 귀여운 피카츄로 만드는 방법을 말해주려고 함. 내가 말한 세 가지만 명심하면 됨 레알. 우선 첫째는 심호흡 벼락치기를 해서는 안 된다야. 심호흡 벼락치기라니 뭔 소리냐 하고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친구들 있을 텐데 님들 님들도 심호흡하면 긴장도가 떨어지는 건 다들 상식적으로 알 거야. 그런데 문제는 보통 수능 당일에만 긴장될 때 심호흡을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란 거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심호흡 벼락치기가 되어서 아무래도 효과가 떨어진다 이 말이야. 왜 효과가 떨어지냐고? 왜 와? 결론적으로 짧게 말하면 긴장을 너무 많이 하는 상황에서는 심호흡을 해도 잘 먹히지가 않기 때문이야. 그래서 수능 날만 심호흡을 하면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거라고. 그 대신 미리미리 심호흡을 해두면 수능날 긴장도가 이미 많이 떨어진 상태로 시작돼서 수능날 심호흡을 해도 효과가 잘 먹히는 거지. 이 비밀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수능 며칠 전부터 긴장이 안 될 때도 꾸준히 심호흡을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야. 그냥 밥 먹을 때도 가끔 심호흡하고 자기 전에도 심호흡하면서 자라고 이러면 숙면에도 큰 도움이 되고 수능 당일 마음이 많이 안정되거든. 아 그리고 심호흡을 잘하는 유형은 매우 간단함. 깊게 숨을 들이쉬고 깊게 숨을 내쉬면 됨. 개쉽지? 그런데 보통 중요 포인트를 잘 모를 거야. 중요 포인트는 숨을 내쉴 때 들이쉴 때만큼 길게 내쉬는 거야. 보통 사람들이 들이쉬는 건 길게 잘하는데 내쉬는 걸 잘 못하거든. 사실 긴장을 없애는 방법은 심호흡 외에 운동이 있어. 그러나 수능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운동이라? 솔직히 크게 추천을 하진 않아. 괜히 평소에 운동 안 하던 유리 몸뚱이인 님들이 찬바람 맞았다가 감기 걸리면 진짜 개 존망하는 거거든. 감기 걸렸다고 님들이 소주에 고춧가루 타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감기는 안 걸리는 게 답이니까. 괜히 종합감기약, 목감기약 먹을 생각하지 말고 평소에 안 하던 운동 플리즈 제발 하지마. 그냥 심호흡을 자주 열심히 하도록 해. 둘째는 우리는 수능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다. 소풍을 가는 것이다야. 또 무슨 아닌 밤중에 홍두깨냐 싶을 텐데 나는 수능날 소풍을 간다고 미리 마인드 컨트롤했어. 수능하고 소풍이 무슨 놈의 빌어먹을 연관성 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수능날도 소풍날도 전부 도시락을 싸가잖아. 친구들아 생각해봐. 우리가 수능날 달달달 떠는 이유가 뭐겠어? 수능 망치면 인생 조진다 하는 생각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강하게 박혀있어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수능이란 단어만 들어도 애들이 강남역 구 번 출구에서 호랑이라도 만난 것처럼 발작을 일으키는 거라고. 그런데 도시락 싸서 소풍 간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전환하면 애초에 수능이 그렇게 겁나지가 않아. 진격의 거인이 귀여운 피카츄가 되는 거지. 수능이 귀여워져 버린다고. 그래서 님들 지금부터 수능 때문에 불안하고 긴장될 때마다 그냥 머릿속으로 나는 십일월 십칠일에 도시락 싸서 소풍을 간다라고 생각하도록 해. 혼자서 방에서 미친놈처럼 저렇게 중얼거려도 무척 효과적임. 내가 과외 제자들에게 옛날에 이 방법을 가르쳐주면 처음에는 효과를 엄청나게 의심하는데 이렇게 해서 수능 대박난 애들이 존나 많아. 왜냐고? 왜 why? 사실 소풍과 수능은 도시락 싸가는 것 외에도 공통점이 있거든. 님들 소풍 갈 때 좀 놀러가니까 기분 좋은 긴장감 같은 게 들잖아. 그런데 수능 보기 전에도 긴장이 당연히 되니까 계속 소풍 간다고 스스로 세뇌교육을 오지게 하면 내가 지금 긴장되는 게 수능 때문인지 소풍 때문인지 뇌가 헷갈리게 돼. 그런데 소풍은 아무래도 긍정적인 이미지니까 우리가 수능 보기 전에 부정적이거나 두려운 마음이 많이 없어져서 수능 전날에도 꿀잠을 자게 되는 원리지. 물론 아무리 소풍 간다라고 마인드 컨트롤해도 시험 보러 간다는 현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긴장감이 백 퍼센트 사라지진 않아. 그런데 이건 오히려 좋아야. 왜냐고? 왜와?
맨 처음에 내가 말한 것처럼 적당한 긴장감은 외려 좋다니까. 그래서 나는 실제 수능 전날 예비 소집일에도 수능 칠 학교 탐방하면서 아, 내일 여기로 소풍을 오는구나 하면서 내가 시험 볼 책상 한번 쓱 손바닥으로 두드리고 왔어. 이렇게 의도적으로 긍정적이고 기쁜 감정을 느끼도록 노력해야 덜 떨린단 말이야. 내가 그냥 무지성 긍정적인 사람이어서 소풍 간다는 세뇌 교육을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저게 굉장히 전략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한 것뿐이라고. 또 이 방법이 좋은 게 수능 가까우면 님들 부모님들이 님한테 큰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 아들 자, 수능 준비 잘 돼가니? 하면서 과일 깎아서 내 방에 갖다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부담 갖지 말고 열심히 하려무나 까지 그 레파토리도 다양하지. 사실 묵묵히 아무 말도 안 해주는 부모님이 베스트긴 한데 부모님들도 사실 뭐 좋은 뜻으로 저렇게 큰 실수하는 걸 거거든. 그런데 저렇게 부모님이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열심히 해라라고 하면 수험생 입장에선 예민해져서 존나 짜증나게 돼. 그러다가 급발진해서 부모님하고 크게 싸우는 경우가 생겨. 그러면 뭐 아랫집에서 층간소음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 아 이게 아니지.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하지만 소풍 간다는 마인드를 가졌던 나는 멘탈이 거의 방탄유리라서 부담 갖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하면 근데 뭐 소풍인데 부담 없죠 뭐 이런 마인드로 생각하고 말았어. 이러면 예민해질 일이 없음. 나는 도시락을 싸간다는 유사성 때문에 소풍이라 생각했지만 님들이 좋아하는 긍정적인 다른 이미지를 넣어도 돼. 에버랜드를 가든 일본 여행을 가든 마음대로 하시라 이 말이야. 셋째는 입꼬리를 올리면 뇌가 속는다야. 영화 조커에 나온 조커 성님처럼 입꼬리를 씩 하고 올리란 거지. 아니 석가야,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 할 수가 있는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입꼬리만 올려도 사람은 행복해져. 우리 뇌가 노답 똥멍청이라서 행복해서 미소 짓는 건지 미소 지어서 행복해지는 건지 구분을 못하거든. 그러니까 미소를 지어도 그냥 기분이 행복해짐. 입꼬리 올리기 힘든 애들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씩 하고 입꼬리를 올려보면 좋아. 심호흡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입꼬리를 올려서 좀 행복한 기분이 느껴지도록 한 다음 소풍 간다까지 자기 암시하면 수능 전인데도 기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뀌거든. 오늘의 요약. 일. 심호흡 열심히 하자. 특히 길게 내쉴 수 있어야 한다. 또 수능 당일뿐만 아니라 며칠 전 긴장이 안 되는 시점에서도 틈틈이 해두자. 이. 수능은 도시락 싸서 소풍 가는 날이라고 마인드 컨트롤 해보자. 긴장감 줄어들면서 수능 전날 숙면 쌉 가능이다. 부모님이 부담스러운 말에도 방탄 멘탈이 되어버린다. 삼. 입꼬리를 씩 올려보자. 긍정적이고 행복한 기분이 든다.